네, 안녕하십니까. 정원용입니다. 아, 이번 한 주도 뭐 일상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날이고요. 일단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날은 야간 들어가는 날이지 싶은데 야간을 하고서 다음날 아침에 퇴근하는 그런 스케줄입니다. 지금은 이제 출근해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밥을 근무할 때 두 끼를 평균적으로 먹는데요. 두 끼는 밥이랑 닭가슴살입니다. 밥 이백 그램에 부드러운 닭가슴살 이백 그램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일이 끝나고 아침에 집으로 이동하는 모습입니다. 야간을 할 때 그래도 조금 조금씩 틈틈이 잠을 자기 때문에 저는 다음날 따로 취침을 하지 않고 바로 카페인 먹고 운동하러 가는 편입니다. 조금 힘들긴 해도 그렇게 운동을 하고 나면 또 잠이 깨고 별다른 무리 없이 일상생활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수면 패턴도 그렇게 해야지 깨어지지 않고 야간에 잠을 푹 잘 잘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야간을 서더라도 근무하는 중간중간에 조금 조금씩 쪽잠을 자면서 다음날 컨디션을 좀 유지를 하려고 많이 노력하는 편입니다. 아, 이거는 야간 끝나고 아침에 집에 가는 모습이 아니고 주간 근무를 끝나고 아침에 퇴근을, 아, 저녁에 퇴근을 하는 모습입니다. 야간에 조금 조금씩 잠을 자면 크게 다음날 운동하는데 지장은 없고 어차피 부스터를 좀 많이 먹고 이렇게 하면 생각보다 운동이 또 잘 될 때도 있어서 그냥 야간이 끝나도 다음날 저는 아침에 바로 운동으로 가는 편입니다. 야간 근무는 전날 오후 세 시에 출근을 해서 다음날 오전 여덟 시, 그러니까 밤을 새고 아침 여덟 시에 야간 근무는 끝이 나게 됩니다. 업무 강도가 그렇게 세지 않아서 주간 근무든 야간 근무든 일 끝나고 운동 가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육체 노동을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끝나고 나서 일하는 운동을 가도 충분히 힘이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다음 날인지 야간 근무 끝나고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헬스장에 나와서 가슴 운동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 wide chest press라는 머신이 헬스장에 있어서 제가 처음으로 써봤는데 가슴 하부 쪽에 자극을 주기 좋은 운동인 것 같습니다. 그냥 냅다 저렇게 딥스 하듯이 밑으로 밀어버리면 좀 밑에 가슴 하부 쪽에 자극이 잘 오더라고요. 그래서 가슴 운동할 때 꼭 넣어주는 머신입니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머신은 incline chest press machine인데 뉴텍 장비고요. 궤적이 아직은 좀 익숙하지가 않아서 의자 각도라든지 이런 걸 계속 좀 바꿔가면서 저한테 맞는 궤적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incline chest press machine, 이거는 테크노짐 머신인데 테크노짐 chest machine들이 궤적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좀 중간으로 모이게끔 설계가 돼 있어서 그런지 수축할 때 느낌이 좋고 뭔가 궤적 자체도 좀 부드러워서 부드럽게 운동이 잘 됩니다. 뭐 크게 관절 쪽에 통증 같은 것도 느껴지지 않고 자극도 잘 들어옵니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아직 의자 세팅이라든지 이런 게 좀 몸에 익숙, 익숙하지가 않아서 할 때마다 좀 맞추면서 하는 편입니다. 이거는 아마 주말 아침 일찍 운동을 하는 모습입니다. 뭐 주말이나 이럴 때 쉬는 날에 어디 놀러를 가야 된다든지 뭐 자녀와 와이프와 같이 캠핑을 간다든지 이렇게 해야 될 때는 운동할 시간을 따로 빼기가 힘들기 때문에 새벽에 아침 일찍 뭐 다섯 시나 이때 일찍 일어나서 아침이 시작되기 전에 운동을 미리 끝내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마 새벽에 운동을 하고 있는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첫 종목으로 스쿼트를 진행해줬고, 스쿼트는 제가 최근에 좀 하체 쪽에 자극을 잘 느끼고 아주 만족스럽게 운동을 하고 있는 프리 웨이트입니다. 그리고 데드리프트, 이거는 다른 날인 것 같습니다. 아마 그 다음 날이거나 이럴 것 같은데 등 운동 하는 날이고 데드리프트를 첫 종목으로 가져가고 있는데 데드리프트가 좀 어려운 게 가슴을 아무리 잘 잡는다고 해도 허리 쪽에 좀 통증이 조금씩 있는 것 같습니다. 하체를 좀 잘 못 쓰는 편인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lat pulldown이고, 최대한 가동 범위를 길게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최근에 또 자세를 바꿨고 동시에 무게도 많이 낮췄습니다. 원래 좀 많이 뒤로 누우면서 이제 대각선으로 많이 당겼는데 좀 일직선으로 서서 최대한 이제 팔꿈치를 등 쪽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많이 내리기 위한 자세로 그렇게 자세를 바꿨습니다. 이렇게 운동은 마무리하고요. 돼지 뒷다리를 이용해서 제육볶음을 만들어서 먹어볼까 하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육볶음은 아니고 뒷다리 주물럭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양념을 좀 미리 돼지고기에 만들어 가지고 미리 좀 숙성을 시킨 다음에 야채랑 고기, 양념된 고기를 같이 볶아서 그렇게 먹었습니다. 뒷다리가 백 그램에 칼로리가 한 백삼십 칼로리 정도 되더라고요. 뭐 닭가슴살이랑 크게 차이가 없고 단백질도 상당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뒷다리살은 다이어트 할 때 상당히 괜찮은 요리 재료인 것 같습니다. 맛을 조금 더 맛있게 하자면은 앞다리로 만들면 더 맛있긴 한데 저는 그래도 양심상 더 지방이 적은 뒷다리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양념을 좀 해가지고 냉장고에 한 1시간 정도 숙성을 샤-, 시킨 다음에 먹을 때마다 이제 꺼내서 그람수를 잰 다음에 그냥 볶아서 먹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숙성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제 한 시간 정도 숙성이 되었으면 야채를 대충 조금씩만 썰어서 그냥 다 같이 볶아버리면 끝입니다. 먹기도 간단하고 칼로리도, 칼로리와 탄수화물, 지방이 성분이 좀 비율이 괜찮아서 한 번씩 생각날 때마다 해먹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양파와 파를 대충 썰어주고요. 팬에 그냥 올리브오일 한 십 그램 정도 두르고 야채를 다 때려 넣습니다. 그리고 살짝만 익혀주고 바로 이제 아까 양념해두었던 뒷다리 주물럭을 넣어주면 됩니다. 처음에는 좀 물이 없이 좀 뻑뻑한 느낌이 드는데 계속 익히다 보면 야채에서도 물이 나오고 양념에서도 물이 나오기 때문에 점점 물이 있는 제육볶음이 되어갑니다. 총 일 킬로그램를 양념을 만들었는데 이날은 사백 그램만 먹었습니다. 육백 그램을 만들어서 사백 그램은 제가 먹고 이백 그램은 와이프가 먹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육덮밥처럼 저는 밥에다가 넣어서 먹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몸 건강히 잘 보내시길 바라고 저는 다음 연-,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